Hi 줄리, 반갑습니다. 음, 이번 시간에는 꼭지점과 다른 한 점이 주어지는 경우에 이차함수 식입니다. 자, 한번 읽어보시죠. 그리고 밑줄 한번 쳐보시죠. 음, 화면 좀 키울까?
아,
응, 응, 화면 좀 키워서 응, 응, 밑줄 한번 그어보시죠.
음, 네. 드세요.
음. 읽어보셨어? 같이 읽어봤어? 중요한 말? <laughs> 너 그냥 막 식 나오면은 그냥 칠하는 건 아니지. 자, 구하는 식을 y는 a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 우리가 이런 걸 이제 표준형이라고 했었지요. 기억납니까? 표준형이지, 그지? 표준형, 표준형, 그지? 표준형. 사람 이름 같지?
응?
응? 어, 표준형, 표준형. 자, 잘 봐요. 봐봐. 야, 아, 예진, 아, 아, 줄리. 꼭지점이, 꼭지점이 지금 피큐면은 무조건 y는 a의 우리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라고 둘 수 있는 거 맞죠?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이면요. 얘를 꼭지점의 좌표가 이, 이니까 a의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얼마?
이,
이라고 뒀어. 그치? 그럼 모르는 게 몇 개야 여기서? 모르는 게. 모르는 게 몇 개일까? y는 지금 봐. y는 a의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이라고 두면 모르는 게 몇 개일까?
하나.
어, 하나야. a 하나지. 이거 어떤 애들은 x, y 모른다 그런다? 아니지. x, y는 원래 모르는 거지. 함수니까. 그지? 그럼 a를 구하기 위해 식이 몇 개 필요하죠? 달랑? 하나 필요한 거지. 그지? 방정식을 풀면 되니까. 그지? 그래서 여기에 일이 들어가는 거야. 일, 영이. 그럼 여기서 일은 무슨 값?
Y,
A 앞에 있으니까 x값. x가 먼저잖아, y보다. 그지? 얘는 y.
Y.
아, 이제 알겠다. 이렇게 좌표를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얘를 a, b라 그러면 얘가 x값, 얘가 y값인 이유가 x가 문자가 더 빠르니까.
응.
x, y, z잖아. 응, 알았죠? 그래서 일, 영을 지나니까 여기다가 일을 넣고 여기다 영을 집어넣는 거야. 맞니? 그럼 어떻게 돼요? 영은 맞지? 일을 넣었으니까 아, 일이 여기, 여기지.
이거는 그럼 그냥 여기다 써먹으려고 여기 이렇게.
음, 맞아. 맞아. 자, 여기에다가 얼마 집어넣었어? 일 넣었죠. 일 넣었으니까 일 빼기 이의 제곱이니까 얘가 일이지. A. 맞냐? A 플러스 얘가 이지, 그지? A 얼마? A는 마이너스 이인 거지.
됐냐? 오케이? 그지? 연습 한번 해볼게요. 쉬워요. 굉장히 쉽습니다. 자, 삼팔영 마이너스 십이지. 방정식만 풀 줄 알면 돼. 자, y는 뭐라고 해? 뭐라고 해? 꼭지점의 좌표가 나와 있는 경우에 뭐라 그래?
삼 A
A에 예, A에 불러봐.
X 제곱 X 마이너스 뭐예요? 어떻게 적어야 되는 거지?
피큐일 때 지금 딴 생각했네. A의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맞지?
응.
아니, 꼭지점이 피큐일 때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라고 했잖아. 자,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얼마? 음,
플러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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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음, 팔. 이렇게 되지, 그지?
응.
그럼 여기에 이제 x값에 뭐 집어넣어? x값에 영, y값에 됐지?
영. 마이너스
이거 여기다 집어넣지. 그럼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십은 영 넣어.
마이너스 십.
여기다 영 넣으면 얼마?
영.
영 넣었으니까 영 빼기 삼의 제곱 얼마?
구.
구 에이 맞냐? 구 에이 플러스 팔이지, 그지?
응.
그러면 구 에이는 얼마?
이. 아, 잠깐만요. 마이,
마이너스 일로 넘겼으니까 어, 마이너스 십팔. A 얼마? A 이렇게 되지, 그지?
이, 마이너스 이.
그럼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팔이 되는 거지, 그지? 요거 육 번 한번 풀어볼래요, 너가? 여기다 한번 풀어볼래요?
아, 아니지요. 봐봐, 마이너스 일이잖아. 이거, 이거 꼭지점 뭐라고 얘기할 거야, 너?
일.
일?
엄마 마이너스 삼.
어.
아하.
그렇지, 그렇지. 일?
플러스 이씨.
음. 음.
왜 플러스지?
음. 약속이니까. 그죠? 약속이잖아.
<laughs> 그 이것도 플러스 해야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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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런 애가 지금 영, 영을 지난다는 거지, 그지? A는? 음. A는 맞네요. 어, 맞네.
A. 요게 x 마이너스 이 해야지 저거 나오겠지?
음.
Y 이, 사,
음. 음. 그러면은 A 얼마? 잘 풀었어.
이런 씨. A 삼.
음, 잘 풀었습니다. 조금 귀찮긴 하지만, 그지? 할 수 있을까요?
아니.
음, 오케이. 방법 확실히 알았죠?
네.